안녕하세요. 이안데이의 이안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것은 타워입니다. 오류로 인해 스테이지가 삭제되어 있다고 하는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핑이버섯이에요.
다들 같이 가요.
핑이버섯.
핑이 핑이 핑 핑이.
토! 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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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
오케이. 요 잘못 시켰다.
토, 토, 토,
잠깐만요.
아, 잠깐 왜요?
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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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
저 이거 주황 색깔에 막혔는데.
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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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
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
저는 지금 손가락으로 하고 있는데 저기 이안데이는 지금 그 시프트로 키고 끄고로 하고 있어요.
아, 저도 한번 해볼게요. 아, 전 이거 벽콤할 때 잘 되는데 이것도 잘 되네요.
당연히 잘 되잖아요.
거기 다들 어디 있어요? 초록 색깔이에요?
아니요, 저 파란 색깔인데요.
아니, 저는 초록 색깔이에요.
저 초록 색깔 다음이에요.
토, 토, 토.
저 팽이버섯이 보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안데이 구독 좀 많이 해주시고.
저 통과했어요.
똥했다고요?
안 해.
안 한다고요? 안 한다고요? 거기 파란색까지 갔네요, 거기. 자, 저는 그냥,
님은 지금 팀원들을 버리고 지금 혼자 갔어요.
아, 미안해요. 어디 있어요?
저희요 지금 이제 파란 색깔 한 단계 남았는데요.
저 여기 있어요. 저 위에 보여요?
근데
아, 저 지금 팽이버섯이 보여요. 안녕하세요.
저쪽 가면 월홉 타워가 있는데 저쪽에 벽곰들이 엄청나게 많이 나와요.
그래요? 그럼 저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그럼 저쪽 타워에서 기다려요. 저희 두 칸 남았어요.
알겠어요.
저 벽
월홉 타워가 있네요? 뭐지, 이게? 체크포인트래요.
체크포인트 하고.
저 이거
됐다! 자, 왔어요.
빨리 와봐요.
지안데이 씨를 기다리죠.
처음부터 어렵네요, 너무.
보이나요?
난이도 3이래요. 아, 지금 제가 먼저 깰게요.
아, 같이 가요.
자, 했고.
이안데이 씨
저도 어차피 못 갔어요.
잘했어요.
어허, 어허, 어허. 아!
좀 더 해보겠습니다. 톡! 아.
네?
해볼게요.
아, 이쪽에서부터 막혔는데.
할 수 있어요.
아야!
전 아직 안 막혔답니다.
아니, 팽이버섯이
아,
네?
왔어요.
오, 벽곰을 한번 해보세요. 제가 아까 전에 알려드린 방법으로.
저 여기 막혔어요.
네, 알아요. 저는 확실히 압니다.
팽이버섯이 성했나요?
어? 아, 아니요. 저쪽 한 칸 남기고 그냥 떨어졌어요.
뭐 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사람의 본능이라고 할 수 있죠.
이게 뭔 본능이에요.
라고 말할 수 있죠.
오케이, 깼어요.
팽이버섯이 기다려, 기다려.
싫어요. 떨어졌어요.
최초로요?
네.
왜 떨어지셨어요?
아, 이거 너무 어려워요.
아니, 그래도
다른 거 할게요.
자, 그러면 이거 룰 바꿀게요. 자, 우리 셋 중에 한 명이라도 클리어를 하면 영상이 끝나는 걸로.
아니야, 그거.
언제 셋 다 하라고는 안 했어요.
언제 한 명만 성공하라고도 안 했어요.
팽이버섯이 깨야 돼.
네?
근데 저 유튜브인데 저가 깨야 되지 않아요?
그럼 잘 깨보세요.
그렇네요.
님이 못 깨고 있잖아요. 이안데이.
근데 거기도 못 깨고 있잖아요. 팽이버섯님.
이쪽까지 깼어요. 근데 떨어졌어요. 이런 망.
팽이버섯.
여러분 일로 오세요!
아! 뭐야!
일로 오세요!
뭐야!
사다리가 있어요!
오, oh my god! 이건 엄청난 발견이네요. 근데 못 올라가고 있어요.
사비냐, 아니, 팽이버섯이 근데 이거 쌍남자가 하는 짓이 아니에요. 저희 쌍남자들.
근데 여기 쌍남자 아닌데요? 아!
팽이버섯이?
전 쌍한 남자인데. 상한 남자인데.
저는 상추 남잔데요?
아니, 그냥.
아니, 전 겨드랑이 털 남잔데요?
전 그냥 쌍남자예요.
아! 거기 어디서 그렇게 막 소리를 지르고 다니세요?
별건 또 있어요?
아, 뭐야, 저 밑에 있네요.
네, 봐봐요. 이거는 엄청나게 쉬워요.
맞아요, 쉬워요. 근데 저 못 깨고 있잖아요.
아, 그러면 이번 타워는 못 깨는 걸로 영상은 여기까지.
아니요, 그거 아니에요. 이거 뭐죠? 회오리만 있는 타워 가기 안 해요?
저는 안 해요.
네, 전 쌍남자의 길로 갈게요.
저 쌍남자의 길로
하지만 안 갈게요. 쌍남자 길.
아저 살려주세요. 저 여기 꼈습니다.
저는 하남자가 아니고 저는 겨드랑이 털 남자니까요.
팽이버섯님 저 여기 꼈어요. 살려주세요.
어쩌라고요?
아, 거기 꼈네요. 잘 있으세요.
꼈는데 꼈어 녹화도.
그렇게 하면 안 되네.
자, 타워 깨는 거는 다음 영상에 올라갈게요.
안 돼요!
자, 이번 영상은 안 돼요.
안 돼요!
아, 왜요?
안 돼요!
아, 저도 힘들어요.
나
저도 유튜브 찍어야 돼요.
아, 거기 유튜브는 그렇다 치고. 아, 진짜. 떨어졌다!
아하, 어디서
나 이거 한번 봐볼래. 뭐야, 이게.
Every day.
머리 콩콩. 거기가 다 멈춰 있어요.
이안데이 씨.
뭐예요?
와, 렉 걸렸다, 이 사람. 너 이제 나가지겠다. 유튜브 영상은 망.
아니에요. 나가지면은 거기서 끝입니다. 아, 강자는 뭐 공중에서 그러냐?
그러면 그 아까 전에 저작권 걸리는 노래 불러주세요.
안 그래요.
제 현질러다!
흔들러라고?
현질러가 저거 speedrun 코일 가지고 있어요.
안 돼요. 참 안 됐네요.
아, 뭔데?
저 이건 참 어려워요.
저도 당신들이 너무 다 멈췄어요. 아니네요. 강이안, 이안데이 씨 그 혼자 멈추셨네요.
아, 이 사람 뭡니까, 이 사람.
이 사람 왜 자꾸 걷고 있어요?
맞아요, 공중에 쓰는 남자인가?
아, 왜 저만,
거기요, 저 유튜브님, 거기만 지금 멈춰 있어요.
맞아요. 혼자 <laughs> 걷고 있어요.
나 혼자 비켜라! 강제토대왕!
뭐 갑자기 광개토대왕이야. 역사도 저.
오! 너 말도 안 되는 사실이다.
나는 쌍남자 길로 가겠어!
너 왜 자꾸 걷고 있어요?
나도?
님? 님.
거기도 해. 거기는 사다리를 머리를 쳐박고 있다니까요.
아, 그렇게 나쁜 말을 쓰시면 어떡해요. 구독 취소할게요.
안 돼요.
거기 아저씨는 아우 정말
근데 왜 갑자기 나만 나쁜 사람으로 만들지? 왠지 몰라.
아니, 네가 혼자서 걷고 있잖아요. 제자리 걸음.
근데 그게 왜 혼날 일이에요?
아니, 안 혼냈는데요.
혼날
그래요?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화면이
님 혼자서
오! 아!
님 렉.
깼어요! 오! 참 엄청난 일인데 못 깼어요.
근데 저도 그거 깼는데 거기도 막혔잖아요.
저 깼는데요?
계속 가세요.
네.
근데 저쪽에서 인간들이 튕겨가지고 나가요.
안 돼요. 그거 참 안타깝네.
나가져라!
아! 아!
나가져라. 나가진 게 아니라 탈출로 갔네.
아,
근데 내가 그걸 어떻게 깼는지 알아?
아니 몰라.
전 몰라도 돼요.
맞아요. 우리만 집안하면.
맞아요.
참 안타깝네요, 이안데이.
아, 맞아. 아주가 잘
아니 지금 공중에서 걸은다니까 뭐가 아깝다는 겁니까?
혼자서 지금 워킹하고 있어요. 혼자서 운동하고 있잖아.
아, 이것도 운동이야. 얘는 명상을 하고 있어, 공동.
런닝머신이에요?
여기 핑이버섯님, 얘는 그냥 공중에 떠가지고 명상을 하고 있다니까요.
명상이에요. 멍상 아니에요.
지금 이제 명상이라고 했어요. 명상이라고 했는데.
홍삼.
멍상이라고 했는데.
명상이 홍삼이야, 홍삼.
재미없 하나도.
아, 님만 재미가 없어요.
저희는 재미가 많.
야, 구독자님 여기 댓글에다가 재미없는지 있는지 달아주세요.
이 사람 밟아.
역시나 재미없겠죠.
근데 님 채널에 댓글 안 달리잖아요.
달려요. 왜 안 달려요?
할머니가 달잖아요.
할머니 말고도
그 악마TV인가?
악마TV가 뭐예요?
집사TV.
뭐 집사야.
깼어요!
저작권 걸려요.
지금
아, 저작권!
이 사람이 저작권 모르겠네, 이거.
아, 저작권 지금 받으려고 지금 걸어가고 계신 거예요?
맞아.
응?
참, 내 걸리려고 걸어 다녀라.
저는 사람들 다 움직이고 있는데 님 혼자서 지금 혼자 워킹데드 하고 있어요.
저는 열심히 이거 하고 있는데.
아, 지금 채초면서 뭐가 열심히 하고 있다는 겁니까?
맞아,
최초도 아니에요. 저쪽 위에서 지금 혼자서 워킹데드 하고 있어요.
아유.
태초는 맞는데, 워킹하고 있는 건 아닌데.
근데 지금 걷고 있잖아요. 그게 워킹.
걷고 있긴 하는데, 제자리 걸음은 아닌데.
그래, 걷고 있는 제자리 걸음이죠.
여기로 보세요.
거기로 보는 거죠.
저 깼어요.
참 잘했어요.
그냥 떨어져가지고 깼어요.
참 못했어요.
아, 재밌는 거 생각납니다.
뭔데요, 그게?
이안데이 미쳐버리기.
아, 그게 왜 재밌어요?
재밌으니깐요.
그래서 미쳤어요?
아니요? 머리 밟고
아니, 뭐예요?
맞아요. 전부 우리 같이 머리 밟아요, 이 사람.
탈모오기 하자.
그럼 거기도, 아, 근데 거기도 이미 탈보라가지고 밟을 게 없는데.
우리는 이안님이 안 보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제 이럴 게 없어요.
맞아요.
혼자서 나가더라고요.
아, 그러면 안 돼요.
그런 것 같으니까 또 체크포인트 갔어요.
근데 전 이미 체크포인트를 밟았기 때문에.
근데 나갔다 들어오면 사람이 없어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체크포인트에 쏘면 우리 돌아가시는 거고요.
안 돼요.
님이 나갔다 들어오는 거랑은 상관이 없었어요.
아우, 진짜 저거 참.
어! 사라졌어요, 님이!
그럼 저가 나갔다는 뜻인가요?
나가진다는 뜻인데요?
그렇네요. 님이 사라졌어요.
어이, 진짜 사라졌어!
그럼 여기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에.